집수리 왜 안 해줘?
예?
집수리 왜 안 해줘? 이건 이제 세입자가 주인한테 한 얘기예요.
네, 네.
원래 세입자가 이제 그 집에 세 들어 살면 뭐, 기본적인 수도라든지 본인이 사용하는 것 이외에 기존 시설 이런 거는 이제 고장나면 해주잖아요.
네. 해줘야죠. 예. 네, 보일러고 다 해줘야 돼요.
그거를 해달라고 요구하다가 안 해준다고, 집주인이.
안 해준다고.
안 해준다고 집주인을 살해했어요.
세입자가 집주인을요?
<laughs> 예, 예. 야, 이거 뭐 무서워서 집 세놔 놓겠냐고.
어우, 세다, 이거.
그런데 나중에 경찰에서 확인해 보니까 이미 그 사람이 요구를 수시로 했나 봐.
계속 괴롭혔구나.
집이 얼마나 낡았는지 여부는 모르겠지만 네 차례나 집수리 해준 적이 있대요.
예, 예, 예. 어,
예, 저 보니까 60대예요.
예.
세입자가 60대인데 6개월에 걸쳐서 네 차례나 집수리를 요청을 했었다는 거예요.
60대 A씨. 이러면 살지 못할 때지.
예. 특히 살인을 저지르기 닷새 전에도 변기 수리를 요청해서 수리가 이루어졌다는 거예요.
네.
변기 수리를.
어,
보니까 작년 10월경에 이 빌라로 이사를 온 뒤에, 근데 내가 보니까 이 집주인이 빌라를 두 개를 아래층 샀더만.
네.
자기는 밑에 살고 위에 세주고 이런 거예요.
아, 아, 그러면 수시로 그냥 뭐 확인해야 되네요.
그래서 11월, 10월쯤에 빌라로 이사를 온 뒤에 한 달 정도 있다가 11월쯤에 집주인한테 보일러에 문제가 있다.
네. 음.
수리를 요청을 한 거예요. 근데 보일러 같은 건 사실 고장나면 집주인이 해주는 거 맞죠?
한 돈 100만 원 들어가요.
네, 그렇습니까?
예.
그렇게 수리를 요청을 했어요. 그 이후에도 계속 아마 이제 요구를 해서 올해 초 두 번이나 주방 후드 환기구, <laughs> 왜 이렇게 그걸 잘 알아?
네. 이것도 한 30만 원 들어가요. 제가 최근에 집 고쳐서 알거든요. 오래돼가지고.
근데 본인이 또 그걸 다 계산을 해?
예. 아니, 왜 돈 줘야 되니까, 업자분한테.
아내가 주잖아.
아니, 제가 줬어요, 다. 아, 이거.
주방 후드 환기구 나는 그걸 몰라요.
예, 이것도 한 30만 원 돼요. 예.
나는 그냥 집사람한테 버는 거 주면 지출은 집사람이 하니까 나는 뭐가 얼마인지 구체적으로 항목을 몰라.
예.
이게 사실은 문제점이기는 해. 하여튼 보니까 자, 변기 망가졌다.
어이, 돈 계속 들어가네. 네.
아, 보일러 망가졌다 해서 고쳐주고, 그 다음에 이제 후드, 주방 후드 수리해달라고 해서 또 했고,
예. 예.
그래서 주방 후드 같은 경우는 새 걸로 교체해줬네.
그러니까 완전 새 걸로 갈으신 거잖아, 지금.
그리고 두 번째에서 이제 벌레나 쥐, 새가 들어올 것 같다는 그 얘기를 해서 외부하고 연결되어 있는 배관에다 망을 다 씌워줬대. 이분 굉장히 민감한 것 같아.
이거는 편집이죠, 이건 편집.
이 가해자가. 편집이 지금.
편집증.
그 다음에 마지막 집수리 민원은 사건이 벌어지기 5일 전인 11일인데 변기가 막혔다.
예. 예. 예.
그래서 이제 수리기사가 그 출장을 갔대.
예.
변기 수리를 마치고 나오는데 그 사람이 뭐라고 그러냐면 이상한 물체들이 들어올 것 같으니까 주방 후드 수리를 다시 해야 될 것 같다.
환기구 통해서 거기에 이상한 물체가 후드로 새고 교체했잖아. 또 들어올 것 같다 그러면서 주방 후드를 다시 해달라고 그러고 또.
그걸 어떻게 다시 새로 했는데, 그럼.
그 정상 기능이 작동하는데, 그러니까 수리기사가 뭐라고 그랬냐면, 아이 그 구멍이 작아서요.
음. 네, 맞아요.
구멍이 작아서 위험한 물체가 들어올 수가 없어요.
응.
그 다음에 집안에 있는 배관 구멍은 전부 망사로 이미 다 덮어놨고, 바깥에 있는 구멍을 막으려면 건물 외벽을 타고 가가지고 올라가야 되는데, 수리기사 나 그런 수리 안 해봤어요.
네. 음. 네. 네.
이렇게 이제 의견을 전했다는 거예요.
그러니까 이분이 계속 수리를 계속 해주신 거네요, 이 기사분도.
계속 해준 거죠.
예, 후드도 해주고, 집주인이 시키시니까.
맡겼던 것 같아요. 집주인이 이제 아유 저 사람 자꾸 요구하니까 또 가서 변기 고쳐줘.
예, 예, 예,
자 후드 고쳐줘.
예.
그 후드 고쳐주니까 저 후드 그 환기구를 타고 새나 벌레가 들어올지 모르니까 그 막아줘. 그러니까 안쪽에서는 막은 거야. 망사 같은 걸로. 근데 이 사람 얘기는 밖에 막아줘. 밖에 환기구 끝에 가서 막아줘. 밖에 있는 거.
음,
근데 이 사람이 그거 막으려면 벽을 타야 된대.
네.
나 이거 못한다 이거지.
아니, 그럴 일도 없고.
그럴 리도 없고.
예.
그런데도 계속 그 후드 고쳐라 빨리 집주인한테. 이 과정에서 16일 날 오후 4시 40분이에요.
네.
4시 40분경에 집주인이 이제 이 정도면 괜찮지 않냐. 나중에 화났겠죠.
예, 예, 예.
이분도. 짜증나죠. 계속 고쳐주는데 그 얘기 했다고 둔기로 수차례 내리쳐서 살해를 한 거예요. 어?
이게 제정신이 아니지.
그런데 이거 더 웃기는 거는 죽여놓고 바로 또 지가 112 신고해서 자수했어요.
아,
도봉경찰서 관할이 난 건데
이 집주인분은 이게 뭐예요, 이게 갑자기.
이거 집 세줬다가 그냥 비명 횡사한 겁니다.
진짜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지.
어? 이런 사건이 이 사이에 있었어요. 이게
이게 교수님 제가 가끔 이제 사건 관련해서 분석을 해 들어오면 세입자하고 이제 그 주인하고 진짜로 뭐 폭력이나 막 협박이나 이런 거 되게 많아요, 사건이.
아 근데 세입자 들어온 사람이 집주인한테는 원래 또 상대적으로 을이잖아. 을이 아닌가요, 요즘엔?
을인데 요즘 바뀌었어요. 법이 좀 바뀌어가지고 또 요구하는 건 다 해줘야 되는데,
근데 이제 기존 시설, 중요한 시설을 관련된 거지 무슨 생필품 관련된 거 고쳐준 건 아니니까.
네. 아니 그런 건 아니고, 예, 아닌데 근데 와가지고 계속 이렇게 시달리게 하는 경우가 있나 봐요. 그러니까 세입자로 들어와서 뭐 변기 하나 뜯으려면 그것도 몇십만 원 들어가요, 교수님. 세면대하고 그게 뭐 낡았다, 뭐 후드 갈아달라, 그다음에 뭐 뭐가 나 보일러 나갔다 이러면 다 목돈이 들어가거든요. 근데 그걸 뭐 한 6, 7개월 쓰고 나서 뭐 변기가 다시 막혔더래요. 그래갖고 이제 갔더니 거기다 이물질을 계속 투입을 한 거예요. 망가지라고.
그건 말도 안 되죠, 그거는.
그러니까 악질적인 세입자가 일부 있어요. 제 세 사는 것 자체가 원래는 좀 뭐 여유 있는 건 아니잖아요. 자기 집은 아니니까. 근데 그런 게 있고 역으로 이제 집주인 있잖아요. 집주인인데 이 세입자들 있잖아요. 요구는 다 무시하고 뭐 나가려면 나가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게 이제 감정 싸움이 돼서 폭력 사건으로 전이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
아, 이거 많아요.
예, 많죠.
생각보다 사건은 많습니다, 이게.
교수님 보시 현장에서도요.
집주인하고 세입자.
사회에서 싸움 나는 거 반인데, 아유, 그것도 인연이거든요.
잘 만나야 되는데. 네.
서로 이렇게 만나는 것도.
예, 네.
그러니까 좀 잘들 이렇게 해서 좋은 인연을 만들어야지.
아, 근데 이 나쁜 놈이에요, 이 인간은.
내가 볼 때 이 세입자는 이 말도 안 되는, 물론 뭐 변기가 망가졌으면 고쳐줘야 되고 후드가 망가졌으면 고쳐줘야 되지.
예. 예.
근데 그 뭐 후드에 이물질 들어오고 새 들어온다고 망쳐달라고 해가지고 안 들어준다고 사람을 둥지로 죽일 정도.
그 새가 어떻게 들어와요? 구멍이 실제 이만한데 후황만 이만하지.
말, 어떤 이런 사건도 다 있네요.
<laughs> 아이고.
하여튼 세입자도 참 잘 들여야 될 것 같아요.
아이고 참. 근데 좌우간 고인분 참 명복을 빌어야 될 것 같아요.
음,
이거는 너무 황망하게 돌아가셔가지고.
음.